아, 안녕하세요, 신말띠입니다. 자, 오늘도 몇 번째인지도 까먹었고요. 오늘따라 많이 올리게 되네요. 일단 토요일이기 때문에 많이 올리는 거고요. 자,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보조님이 다운받은 맵이고요. 보조님! 일단 채팅을 해야겠군요. 일단은 먼 거리 있어서. 보조님, 이제, 이제 시작하죠? 어, 시작하죠? 자고. <laughs> 자, 일단 자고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게 보조님한테 들은 거, 들어봤으면 <clears throat> 이게 노비나 왕이나 뭐 그런 것 같은데요. 일단 한번 시작해보죠. 현장 그하님, 맵 수정은 모드 허락하지 말고 수정하는 걸, 허락 말고 수정하는 거예요. 신문 설명방. 자, 양반 노비를 잡은, 아, 끝, 이쪽이부터인가? 기다려보세요. 양반이 노비를 잡으면 노비가 천민으로 변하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들고 있는 일술수 박 종류는 한 종류. 상인을 잡으면 상민이 신분 상승. 왕에게 잡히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고 노비가 되면 중앙에 있는 다이아를 하나를 부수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노비가 되면 그 중앙에 있는 다이아를 한, 하나를 부술 수, 부술 수 있다고 합니다. 천민 갑옷을 입었습니다. 상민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들고 있는 박은 다섯 종류. 천민에게 잡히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. 상민, 상인이 초, 초반 지급되는 오십, 십 전 박 한 개 돼지고기. 아, 노비가, 노비가 안 좋네요. 자, 상인 세 종류. 양반, 양반 초에 여덟 전 박 세 개 소고기. 철갑옷이 있습니다. 있습니다. 초반 박, 왕 초반에 여섯 전, 팔, 아, 열, 열, 여덟 전, 박 세 개 소고기 들고 있는 종류, 박 세 종류. 다이아 갑옷이 있습니다. 양반에 잡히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. 철갑옷, 사슬갑옷, 그리고 밖에 있는 것이군요. 시작하죠.
신분. 먼저 가시죠. 알고 있었지? 진짜요? 진짜요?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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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지금 아무것도 안 갖고 있습니다. 이걸로 하죠. 합니다. 일인용 목검. 일인용 목검. <laughs>
처음 골랐던 걸 하셔야 됩니다.
처음에 아무것도 안 고르다니까?
맨 처음 들어갔던 곳.
알았다, 갈게 그럼. 아, 여기서 해라. 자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보조님이 좀 거지, 어린애처럼 고집이 세가지고 엄청나게 화를 내네요. 자, 일단 시작해보죠. 뭐 어쨌든 돈이 많으니까 뭐.
좀 보존이 별로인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별로 짓고 싶은 마음이 없어졌습니다. 음, 그냥 들어가죠. 음, 그냥 보존님을 버리시고 과일 가게. 일단 매일 한번 훑어보기로 하죠. 수박 두 개, 사과가 한 개 있습니다. 나중에 와가지고 먹어도 먹을 수 있겠네요. 나무꾼. 아, 집이 일단 좋네요. 아, 이거 화장실인가? 아무것도 없지만 일단 뭔가 조그마니까. 나무를 캐는 곳이구나. 일, 두 개. 이거 나중에 뭔가 수, 필요한 것 같네요. 수면. 신분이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아웃시켜서 신분을 바꿉니다. 이응. <laughs> 그러면 시작. 음. 오, 검 떴다. 역시 저입니다. 자, 일단 계속 시작해보죠. 제가 좀 잘하는 것 같네요. 렉이 좀 걸리는 것 빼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음.
전 보조님이 좀 별론 것 같군요. 변 보조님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전 보조님이 마음에 안 듭니다. 여러분 어떠십니까? 보조님이 너무 까칠한 것 같아서 저는 별로예요. 보조님이 너무 별로네요. 다음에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군요. 일단은 오늘만 해보고 시작해보겠습니다. 아니, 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지도장실인가? 언제 시작 안 했나? 십 초 남았는데? 에휴, 약골이라 가지고 도망치기만 했나 보네요. 그렇죠, 여러분. 그냥 직접 잡기만 해보자. 이제 한번 잡아보죠. <clears throat> 제가 이래봐도 엄청나게 전투를 잘한다는 소문이었습니다. 자, 일단 어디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저기 제일 높은 데는 아마 갔을 것 같기도 하네요. 그냥 높은 곳으로 올라가가지고 한번 상황을 붙어보겠습니다. 상자다. 이게 그거네요. 노비들 캐야 된다는 거. 하지만 저는 노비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캐면 안 됩니다. 음, 일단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사다리 타고 간다. 오잉? 여기는 렉이 걸린대요. 아, 여기가 바꾸면 되네요. 응? 떨어 죽었나? 아, 죽었네요. 지금 갑옷은 어딨죠? 했어.
그 있었 참나. 근데 했잖아. 그렇죠, 여러분. 저거라니. 제거. 돈은 가지죠? 참 많이 갖고 있죠, 저는. <laughs> 뒤에. 바보야? 어? 진짜. 아, 나빴네. 그치, 소야.
음. 정보 다 죽으냐 그런지. 하늘 전에는 싸우지 말라는 것도 안 적혀 있었는데, 그리고 어쨌든 저는 땅에서 죽이지, 아, 하늘에서 죽이지 않았습니다. 저는 분명히 정정당당히 땅에서 떨어뜨려 죽였습니다. 그건 땅에서 죽인 거 맞잖아요. 어제는 하늘 신전에 다 날아가지 않고 사다리에서 죽이라 말하고 없었잖아요. 죽이지 말라는 법은 없었기 때문에 저는 정정당당한 싸움을 통해 이겼습니다. 뭐야 뭐야. 음, 시작하죠. 아, 렉이 걸려서 좀 그렇네요. 뚜루루 두부 두부부부 부 두부부 부부부 부부부르 부르. 렉이 자꾸 걸리네요. 렉. 고기나 먹으려고 고기나 먹으라 이씨. 고기나 먹으라 고기나 고기나 먹으라 이씨. 고기다. 에. 아, 맛있네요. 아, 괜찮네 괜찮. 아, 검이 다 써버렸어요. 아, 이럴 수. 검을 찾아야겠네요. 검을 찾으러 어디로 가나요? 이게 뭔가 있을 것 같군요. 검이 나와라. 아, 고기네. 스테이크까지 같이 챙기는 이 센스. 아니 되죠. 갑, 갑옷을 가져가야죠. <laughs> 벌써요?
제 보시다시피 저희 거의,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. 제, 저 보조님이 너무나도 그래서 제가 좀 화를 냈더니 저렇게 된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은 마지막으로 일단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일단 제가 양반 두 번 했거든요. 근데 어떻게 왕이 안 되죠? 왕이 없으니까 안 되는 건가? 노비가 없고. 다음 탈출에 가려고요. 아, 좀 렉이 걸리네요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방송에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